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걸 판매하려고 올린 게 아니라 요 판매 언제 올릴지 날짜랑 그리고 그거 뭐지? 그때 여러분들이 제가 개별 판매 올렸던 요거 있잖아요. 요거 영상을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어, 합니다. 이게 일단은 요거는 요 일단 무중복 랜박은 다음 주 안으로 올릴 거예요. 일단은 언젠지는 모르고 하여튼 다음 주 안으로만 올릴 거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. 가격은 일 점 육 딱 맞춰서 왔고요. 그리고 요거 개별 판매하신 분들 어, 그 뭐지? 상춘, 아, 감자님 출처, 그러니까 상추님 출처가 구매는 했는데 다 발주품도 오고 다 지금 포장 다 포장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. 일단은. 근데 그래서 아직 그 배송을 물어봤는데 아직 언제 해주실지는 모르겠대요. 그래도 어, 그래가지고 아마 다음 주까지 배송을 시작 안 해주시면은 제가 환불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그 뭐냐 요번에 새로운 물품 세 개인가 네 개로 대처를 해드리거나 아니면 그 뭐냐 조금 더 기다리는 방법으로 하도록 할게요. 네, 그렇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 꼭 봐주시면 좋겠어요. 그러면 모두 안녕.